네, 이어서 메소포타미아 미술입니다. 자, 메소포타미아 같은 경우는 서아시아 이제 두 개의 강 사이에 여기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의 강 사이에 끼인 미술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또 이제 메소포타미아라고 하면은 또 이제 우리 세계 4대 문명 발상지 또 이거 짚고 넘어가야겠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아까 우리 배웠던 이집트 있고요. 그리고 메소포타미아 있고요. 자, 그리고 중국의 황하 문명 있고요. 또 인도의 인더스 문명 있습니다. 자, 요 두 문명 같은 경우는 이제 서구권의 문명의 발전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된 그러한 고대 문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메소포타미아 미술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두 개의 강을 낀 지역에서 발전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대평원 지역에서 발전을 하게 되고요. 열린 그런 지리적 구조를 갖게 됩니다. 근데 굉장히 재밌는 게 이렇게 큰 강을 끼고 발전을 하게 된 문명들은 대부분 이런 흑벽돌의 이런 문명이 있어요. 그래서 황하 문명 같은 경우도 이제 벽돌이 좀 많이 발전을 하게 되고요. 나중에 우리나라의 이제 백제 같은 경우도 이런 벽돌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 그런 공통점을 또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이런 지구라트라고 하는 이제 커다란 흑벽돌 건축을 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사방에 이렇게 외적으로부터 이렇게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아까 열린 지리적 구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민족의 숱한 침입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 대한 그런 표현, 그러한 작품들이 많이 발견이 되고요. 또한 쐐기 문자를 이용한 점토판 문자 기록도 바로 메소포타미아 미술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회화입니다. 메소포타미아의 회화는 이제 벽면에 채색 벽화로 이제 제작이 되었는데요. 조각이나 건축에 비해서는 발달하지 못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내용 같은 경우는 이제 전형적인 이런 왕실의 의식이라든가 뭐 제사 아니면 사자의 이런 사냥 장면 같은 것을 이렇게 그렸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작품 보시면요, 뭐 짐리림의 대관식이라고 합니다. 메소포타미아의 거의 마지막 왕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내용 역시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왕실의 이러한 의식에 대한 표현, 네, 이렇게 나타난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조각 같은 경우는 벽면에 저부조 위주로 이렇게 새겨지면서 발달을 하게 됩니다.
순간적인 동세가 강렬하게 표현된 그러한 표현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되고요. 또한 생동감 넘치는 사실적인 표현이 되어 있다는 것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유약벽돌을 이용한 이런 초기 모자이크 방식의 조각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우선 작품으로 보시겠습니다. 작품 딱 봐도 저부조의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요. 수렵에 대한 그러한 표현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죽어가는 암사자를 표현을 했는데 정말 사실감 있는, 정말 생동감 있는 이런 동세 표현이 굉장히 인상적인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벽돌 모자이크 같은 것도 이렇게 화려하게 발전이 되고 있고요. 자, 건축 같은 경우는 이제 벽돌 기법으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됩니다. 흙을 빚어서 만드는 그런 벽돌인데, 벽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구성이 뛰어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건축들이 이렇게 지금까지도 오랫동안 전해져 오기가 좀 힘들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좀 유명했던 그 바빌론, 이 건축물들은 거의 남아있지 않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또 재밌는 게 역사상 처음으로 도시 방어, 공공사업 등의 이런 도시 생활이 바로 이때 메소포타미아 때 시작이 됩니다. 지구라트 신전입니다. 굉장히 거대한 계단식의 벽돌 탑이에요. 그래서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총 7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거대한 계단식 탑은 거의 그 당시에 주요 신전에는 꼭 필수적인 그러한 요소라고 해요. 거대한 진흙 벽돌을 이렇게 층층이 쌓아 올리면서 점점 이렇게 작아지게 쌓게 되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꼭대기에는 성전을 만들어서 바깥 계단으로 나갈 수 있게 되어 있는 구조라고 합니다. 계단 성전용으로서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그러한 신전입니다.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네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벽돌 쌓으면서 이렇게 위로 줄어드는 모습, 그리고 거대한 계단식 벽돌탑인 거, 그리고 이 바깥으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구조라고 하는데, 그것까지는 이 그림에서 확인하실 수는 없네요. 자, 그 다음 에게 미술입니다. 아까 이집트는 죽은 자를 위한 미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에게 미술은 그와 반대로 살아있는 자를 위한 그런 해양 미술입니다. 자, 그래서 해양 미술이라 지금 말씀드렸는데 우리 한번 에게 어디에 위치인지 한번 볼게요. 자, 에게 미술은 뭐 미노스 미술, 크레타 미술 모든 것을 이렇게 포함하는데 바로 이곳이 에게 미술이 발전된 곳입니다. 크레타 섬을 중심으로 해서 이 에게 해양 인접 지역에 발달한 해양 문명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미케네, 크로이, 크레타, 키클라테스 등 이렇게 소아시아를 중심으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어요. 해상을 통한 이런 자유무역이 굉장히 발달을 하게 돼서 상인의 활달함이 드러나는 미술이 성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사치향락적이고 유미주의적인 그런 사치품들을 많이 제작을 하게 되고요. 아까 지도에서 보셨다시피 무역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오리엔트나 그리스 미술을 이렇게 연결해주는 교량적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 바로 에게 미술입니다. 회화 같은 경우는 생기와 율동적인 화려한 미술을 보여줘요. 아까 이집트랑은 정반대였죠. 부동성의 그런 경직된 이러한 모습이었다고 설명드렸는데 그것과 정반대의 모습을 갖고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요. 필기가 잘못되었네요. 생기와 율동적인 화려한 미술이고요. 요거는 아닙니다. 궁정생활과 자연의 묘사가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궁정 생활을 주로 표현을 하게 되어서 아까 우리 이집트 같은 뭐 그 엄숙하고 이런 권위적인 신의 모습이 아니라 사람들의 즐거움을 표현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런 자연의 즐거움, 아름다움도 이렇게 즐겨 그리게 돼서 뭐 화초라든지 새, 사슴, 황소 같은 이러한 삶의 유희를 표현을 해서 자연을 숭배하는 그런 모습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겠어요. 네, 요것도 그러면 아니겠네요. 자, 그러면 작품으로 보시면요. 네, 크노소스 궁전의 투사입니다. 작품 딱 본 순간에도 굉장히 화려하고 장식적이라는 느낌, 모두가 받으실 거예요. 프레스코로 제작된 역동적인 벽화입니다. 보시면은 이 황소의 율동감의 그런 적극적인 표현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정확한 묘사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리듬감을 더 강조를 한 그러한 자유로운 율동 위주로 이렇게 표현이 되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크레타 여인과 크레타 여인의 이제 종교의식을 그린 작품인데요. 크레타에서 발견된 벽화예요. 그래서 여성적인 매력과 아름다움을 이렇게 표현한 그런 회화입니다. 종교적인 의식조차도 성스러움보다는 이 행사에 참여한 사람들의 유희성에 더 중점을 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게의 이런 조각은요, 단순하고 작은 규모의 조각이 발전을 하게 돼요. 정말 극단적인 생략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와는 전혀 다른 굉장히 세련된 현대적인 조형미를 보여주는 그러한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굉장히 작은 소규모적인 그런 조각을 하게 되는데요. 자, 보시는 작품 키클라테스의 우상 머리 조각입니다. 굉장히 현대적인 모더니즘 미술 이런 느낌이 딱 나타나게 되는데, 나중에 후에 배우시게 될 브랑쿠시라고 하는 선생님이 계세요. 이분의 조각, 현대 조각인데 이분과의 작품의 유사성이 강하게 표출이 됩니다. 높이는 27cm 정도라고 얘기를 해요. 대리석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키클라테스라는 곳에서 출토된 우상의 머리로서 이 작품 같은 경우는 풍요의 여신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추상적이고 굉장히 단순화된 형태. 그래서 현대미술의 조각과의 굉장히 큰 유사성을 보여주는 그런 작품이고요. 다음 작품은 또 역시 키클라테스의 이제 여인상입니다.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높이가 76cm 정도 되고요. 인체 묘사를 정말 최소한으로 한 간략하고 단순한 모습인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교는 없으나 굉장히 소박하고 예스러운 그러한 분위기와 형태적 세련미가 조화가 굉장히 두드러진 모습인 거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인체의 동세를 단순화시킨, 그리고 기본적인 골격 구조의 미묘한 흐름이 좀 돋보이는 그러한 작품으로 이렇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건축 같은 경우는 화려한 궁전 건축을 중심으로 발달을 하게 돼요. 그래서 굉장히 장식적이고 큰 규모의 미로식 요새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삶의 희열을 강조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인지 신전은 제작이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동감 있는 현실에 치중을 해서 건축 안에도 커다란 예배상 조각 같은 그러한 조각은 없다고 합니다. 자, 작품, 이제 건축물, 크노소스 궁전입니다. 미노스의 궁전이라고도 불린다고 하는데 자연 친화적인 건축으로 지어진 이 시기의 대표적인 건축이라고 합니다. 자연을 실내 공간으로 끌어들이고 실내 공간을 자연 속으로 확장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러한 모습이고요. 자, 이 그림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수많은 방들이 다양하게 연결된 복잡한 구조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저기에 막 계단 있고요. 뭐 현관도 같은 것도 있고 기둥도 막 있는 것도 보여지고요. 건물 전체가 굉장히 명랑하고 개방된 밝은 분위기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궁전의 좀 재밌는 점이 원기둥의 이 원주 기둥이 굉장히 독특해요. 우리는 기둥을 약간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서 뭐 안정감이라든지 균형감을 이렇게 준다고 해서 배웠는데, 이 크노소스의 궁전의 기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역민을림 기둥, 이렇게 굉장히 독특한 형태를 갖고 있는 그러한 기둥인데요. 이러한 형태는 크노소스 궁전이 있는 크레타에서만 확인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미케네 궁전의 사자문입니다. 상부에 입구를 지키는 거대한 돌로 된 두 개의 사자 부조를 새긴 이런 입구인데요. 보시면은 삼각형의 이런 아치 공간이 보이는데, 이 삼각형 아치 공간의 구조적 요구사항을 이렇게 굉장히 뛰어난 건축 기술로 이렇게 표현이 되었다고 합니다. 벽과 문을 이루고 있는 이 큰 돌들의 조화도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특히 이 출입문에 대한 의미가 보호와 안전의 장소로 인도를 하는 뭐 그러한 또 뜻이 있다고 합니다. 또 그와 동시에 외부 세계와의 의사소통이 가능한 그러한 출입문으로서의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 미케네 궁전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보신 그 미노스 궁전과는 다르게 요새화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견고한 벽면과 큰 돌로 축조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미케네 사자문 같은 경우는 이러한 요새 스타일의 모습을 정말 극명하게 잘 보여주는 건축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첫 주 영상 수업 세 가지 챕터 이렇게 진도가 나갔고요. 다음 주에는 아마 만나서 바로 실기 수업을 진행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아직 여러분들 개학인데도 뵙지 못했네요. 예, 다음 주에 웃으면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수업 듣느냐 고생 많으셨습니다.